짝!
응, 아기, 귤.
슉. 잘 먹어. 아까 그 표정을 찍었어야 해.
그니까. 셀카 모드로 찍었어. 응. 채원아. 자. 아. 어구, 맛있어요? 오렌지랑 감귤 다 먹여도 되는 거잖아.
응.
그치? 껍질 까면. 언제부터 먹여도 되는 거래? 이거는?
뭐?
후기 들어가면 먹여도 되는 거야?
어, 후기 들어가면 먹어도 되는 것 같아. 난 먹여버렸네.
이런 것도 알러지 있나?
근데 과일은 웬만하면 이렇게 씨 없는 건 괜찮지 않나? 잘 먹네.
진짜 맛있지.
더 달래.
맛있지. 정규 더 달래?
응. 어머. 응, 기다려봐. 응, 여기 있어. 챙겼어.
이거 할머니가 주신 거야. 아빠 할머니가.
재훈이 할머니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 표정 찍어야 되는데.
아이고, 놓쳤어.
놓쳤어 또.
다 먹었어 또.
이 새콤한 귤이 있나 봐.
응, 그러게.
잠시만요. 오호, 이 껍질째로 줘보면 안 되지.
그래도 껍질은 까.
<laughs> 이 작게 먹었네. 이 애기 귤인데. 아이고. 이것도 안 되나? <laughs> 알았어. 너 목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.
어. 응.
이거 엄마가 먹고.
응.
근데 어렸을 때 나 막 이런 애기 귤 골라서 먹었는데.
응. 응. 아, 진짜 작은 것만?
그러니까 이 귤 살 안에도 애기 귤이 있잖아.
응. 음.
아까 금방 그런 것처럼.
아, 어, 그런 거, 어.
그런 거 걸리면 되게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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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 음.
빨리 주네.
알려주세요.
누군가 썼나? 뭔가 냄새가 설고설고 에어컨 냄새인가?
그래? 응? 청기노. 청기노.
인생 첫 귤.
맛있어?
맛있어요.
응.
우리 채원이는 귤 좋아하는 걸로.
경기도 좋아하는 걸로 표정을.